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수님과 부처님이 성경과 경전에서 웃음을 보인 적이 있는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이 직접 웃음을 보인 장면이 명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 중에는 기쁨과 희망을 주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산상수훈이나 비유를 통해 사람들에게 삶의 기쁨과 영적인 평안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다음은 부처님입니다. 불교 경전에서는 부처님이 미소 짓거나 웃음을 보인 경우가 간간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면 여러 경전에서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자비와 지혜를 설하면서 미소를 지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종종 부처님의 가르침이 사람들에게 평화와 안식을 주기 위한 상징으로 해석됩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과 부처님은 명확히 웃음을 보인 장면이 다소 다릅니다. 예수님은 주로 기쁨을 주는 가르침을 통해, 부처님은 미소를 통해 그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오늘의 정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